안녕하세요. 주식멘토 엄마개미입니다. 오늘은 조금 제가 시간이 좀 이렇게 점심시간에 점심도 안 먹고 여러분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조금 더 하나를 해드리고 싶어서, 자, 새로 들어오신 분도 있고 앞으로 꾸준히 새로 들어오실 분도 있을 거고, 자, 이러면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그냥 카페에 들어가서 그동안 강의한 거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어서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야기 들으시고 강의를 받으시면 돼요. 동영상과 글이 같이 하니까 아마 좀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정리를 해서 동영상이 카페에 들어가기 때문에 언제든지 그거 다시 들으면 되잖아요. 그렇죠? 물론 이렇게 하고도 제가 카톡으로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자, 우선 해볼게요. 자, 지난번에도 얘기했죠. 자, 고점이, 여기 고점이죠. 고점이 낮아지다가 여기서 멈췄어요. 그쵸? 근데 여기서 더 내려갈지도 몰라. 그쵸? 여러분들 그랬죠? 여기가 바닥인 줄 알고 샀더니 또 지하로 또 내려갔네. 여기가 바닥인 줄 알았더니 또 내려갔네. 지하 30층, 지하 40층 이렇게 가죠. 그쵸? 여기가 바닥인 줄 알고 샀기 때문에 그래요. 자, 고수와 하수의 차이 뭘 것 같아요? 더 내려갈 줄 알고 안 샀더니 올라가더라. 이게 또 초급, 그러니까 하수의 모습이죠. 또 더 올라갈 줄 알았더니 알고 안 샀더니 내려가더라. 더 올라갈 줄 알고 샀더니 내려가더라. 이것도 역시 하수의 영역이에요. 그쵸? 그런데 고수는 땅 저점이다 사. 더 내려가? 그럼 컷. 끝이에요. 간단 심플하죠. 자, 만약에 여기가 저점인 줄 알고 샀는데 내려갔어요. 그러면 아, 얘는 더 내려가는 거구나. 컷. 잘라버리자. 이러면 되겠죠. 근데 여기가 저점인 줄 알고 샀더니 어라? 변곡이었네. 자, 이 사이 안에서는 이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 것 같아요? 띠롱띠롱띠롱 움직이겠죠? 이렇게. 주가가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여기서 그죠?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그러다가 훅 아래로 내려가기도 하죠. 이런 모습도 나와요. 그죠? 그러다가 다시 여기서 또 올라갔다가 다시 훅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어라? 얘가 이렇게 쪼물쪼물쪼물 하다가 여기서 찌물찌물찌물 어? 마지막인가 보다. 그럼 여기서 만약에 이 사람이 내려왔다가 아, 이거 샀어. 근데 살짝 더 내려가네? 이러면 어떻게 해야 돼? 그냥 이거는 버려야 되겠죠. 근데 이 아이가 내려가지 않고 아, 위로 올라가네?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간다. 그러면 자, 이거 첫 번째 자리죠. 두 번째.
저점이 높아졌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거를 제가 보기 좋게 정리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볼까? 자, 하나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이렇게 저점이 내려가다가 고점이 내려가다가 다시 맞춰지는 형태가 되겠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쭉 선을 위로 그렸지만, 자, 요 선 고점이 낮아지다가 멈췄어. 고점이 낮아지는 게 멈췄어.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여기서 올라왔네. 그죠? 이렇게 올라왔다가 그러고 보니 여기 저점에서 여기 저점이 높아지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구나. 그러면 이 주가가 이렇게 가준다면 여러분 이 종목을 잘 산 걸까요? 못 산 걸까요? 자, 그런데 자, 더 내려갈 줄 알고 안 샀더니 얘는 올라가 버렸네. 얘는 올라가 버렸네. 이게 하수. 그죠? 근데 더 올라갈 줄 알고 여기서 샀어. 여기서 매입을 했어요. 그러면 이거는 하수. 근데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될까요? 얘는 또 이렇게 떨어질 확률도 있겠죠. 그죠? 얼마만큼 떨어진다, 얼마만큼 올라간다, 이것도 전부 다 과학적으로 차트가 설계가 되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나와요. 이렇게 차트는 과학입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보면은 차트쟁이다, 차트로 차트를 그림이다. 차트를 그림으로만 보면 큰 착각입니다. 차트 하나만 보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다 살펴보겠죠. 종합해서. 그죠? 단 이 차트는 가이드라인을 잡고 갈 뿐이에요. 그런데 그 형태가 모든 게 다 시스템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정도의 거래량이 나오거나 이 정도의 뭐가 나오면 이 차트는 이리이리 움직여라 하고 전부 다 시스템화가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차트가 어떻게 변하든지 그냥 대응만 하면 끝입니다. 올라가? 올라가면은 더 먹으면 되고, 내려가? 내려가면 버리면 되고, 뭐 더 필요해요? 더 필요한 거 없어요. 그렇게 하면 끝이니까. 근데 우리는 자꾸 욕심을 부리죠. 더 올라갈까? 더 내려갈까? 더 싸고 싶은 마음, 싸게 사고 싶은 마음, 더 올라가서 비싸게 싶은 마음이 우리가 서로 공존을 한다는 거죠. 그쵸? 그래서 여러분 공부하는 거예요. 아, 이거를 어떻게 대응을 할까? 그렇죠? 자, 오늘은 그러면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뭐예요? 간단하게. 이거 지금 몇 번째 얘기하는 건데 수천 번 들어도 이 내용은 더 듣고 싶은 내용이고 더 익혀야 되는 내용이고 내 몸에 잡아 넣어야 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자, 봅시다. 이거를 이제 자, 다시 한번 자, 고점이 낮아지고, 그쵸? 고점이 낮아지고, 여러분 고점이 이렇게 낮아지고 있어요. 고점이 낮아지고 뭐가 올라간다? 저점이 높아지는 종목을 찾아보자. 이런 거예요. 저점이 높아지는 종목을 찾아보자. 자, 선을 한번 그어볼게요. 까만 선으로 그을까요? 이거를 까만 선. 자, 까만 선으로 그으면 어때요? 고점이 낮아지고, 그쵸? 저점이 높아지더라. 그런데 여기가 고점인 줄 알고 저점인 줄 알고 갔더니 더 내려갈 수 있으니 우리는 한 이 정도에 사면 좋겠죠. 이 정도, 그죠? 1번은 그냥 그런 상황을 지켜보고 2번 정도에 산다면 와, 이건 확실히 위로 올라갈 확률이 좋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자, 이런 정도에 샀다면 여러분 어떨 것 같아요? 여기에서 사고도 여러분들이 내가 샀더니 마이너스 40%, 50%, 60%, 90% 마이너스가 난다고 할 수 있을까? 자, 간단하죠. 근데 어떻게 샀는데 또 내려갈 수도 있잖아요. 물론 내려갈 수도 있어. 여기서 1번에 샀더니 내려가. 그러면은 그냥 컷하면 돼요. 여기서 내려가는데 뭐라 갖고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그죠? 버려버리면 되잖아요. 간단하잖아요. 자, 그러면 가끔가다 그러죠. 와, 지수가 폭락을 하는데 이거 대응을 어떻게 해? 간단해요. 지수가 내려가죠. 그럼 이 저점을 깨버렸잖아요. 그러면 버리는 거예요. 근데 절대 여러분 그거 못 버려요. 왜? 내 소중한 돈이기 때문에. 내 소중한 돈을 세력한테는 잘 바칩니다. 손절, 손절, 손절. 그런데 이 지수가 조금만 폭락을 해서 얘가 대응을 해야 될 이 시간에는 왜 그 돈이 그렇게 아까운지 그거를 못하는 거죠. 나는 1,000원을 벌었으면서 1,000원을 벌었음에도 나는 1,000원을 벌고 100만 원을 벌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10만 원을 못 버려요. 이 10만 원을 아까워서. 20만 원 못 버려요. 아까워서. 왜? 아, 이거 내 건데. 그냥 버리세요. 여기 10만 원, 20만 원. 버리면 되잖아요. 이거 버리고 나면 얘가 어떻게 될까? 쭉 떨어져요. 그럼 이때 다시 오를 때 사면 좋겠죠. 얘는 계속 내려왔을 거고 이렇게 이제 공부하고 나서 그런 차트를 찾아볼 겁니다. 자, 이렇게 내려왔고 여기서 다시 사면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마이너스 40이야. 그러면은 20 내어주고 20을 더 벌어가는 겁니다. 20을 더 벌어가는 거 여기서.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안 되는 이유가 뭐가 있을까? 나는 이거를 버리고 나서 이 종목을 안 봐. 나 너 몰라. 그리고 새로운 종목만 또 찾아가. 근데 그것도 여기서 사느냐? 여기서 안 사. 아예 이 위에서 사는 거예요. 위에. 그것도 위에서. 그럼 역시 또 마이너스야. 그러면 계좌는 반토막 나는 거죠.
50%. 자, 이러면 또 여러분 가슴은 멍이 들어요. 얼마나 어려운 게 주식이야. 와, 주식이 정말 힘들다. 근데 내가 생각할 땐 주식이 굉장히 쉽고 재밌어요. 왜? 요 대응이 잘 되니까. 이 자리에는 저를 3, 4년 보신 분이 계세요. 250부터 제가 몇 억을 만들 때까지 본 사람이 아까 우리 여기 머신님 있었죠. 머신님. 아까 제가 머신님 이야기 했죠. 이 머신님. 이 머신님이 알고 있어요. 그분이 누구냐면 제가 급등을 공부할 때, 급등을 제가 공부할